교류 기본회로에 대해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. 저항과 인덕턴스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고요. 여기에서는 이제 자기 에너지 평균값을 물어봤는데 자기 에너지는 인덕터에 저장되는 축적되는 에너지를 말합니다. 그럼 W는 2분의 1 LI의 제곱인 식이 있는데 L 인덕턴스는 나와 있으니까 I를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뭐 I를 찾기 위해서는 임피던스 분의 V가 돼야 되는데 임피던스는 R의 제곱 플러스 XL의 제곱이 되니까 R은 25, 20의 제곱이 되겠고 XL만 먼저 다시 한번 보면 XL은 2파이 FL, 즉 2파이에 F 60Hz 그 다음에 L 0.1 집어넣어 보면 미리 계산해 보면 대략 37.69999 이러는데 37.69니까 7로 그냥 써보겠습니다. 7옴 정도 뭐 대략 되는데 그러면 R의 제곱 플러스 XL의 제곱 XL에 37.7의 제곱을 집어넣어서 G는 여기다 루트를 씌워야겠네요. G는 루트 R의 제곱 플러스 XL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여기 뭐 식에 20의 제곱 플러스 37.7의 제곱 그 다음에 V는 110V 집어넣으면 I가 나오네요. 그러면 이거 I는 대략 2.58 암페어가 나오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주어진 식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여기 뭐 없나? 여기 W는 2분의 1 LI 제곱이니까 2분의 1 L 대신에 0.1 그리고 암페어 2.58의 제곱 이걸 계산해 보면 0.33. W 자기에너지는 단위는 줄로 나옵니다. 그래서 0.33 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제를 보면 저항과 유도 리액턴스 85옴이 여기도 역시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200V 전압을 인가할 때 위상차를 물어봤는데 위상차는 이 세타를 찾는 건데 한번 그림을 보면 저항이 60옴이고 리액턴스하고는 90도 상의 정도 90도의 차이가 나니까 여기 WL 리액턴스는 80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 G는 뭐 직접 피타고라스로도 구해도 되지만, 즉 루트 60의 제곱 플러스 80의 제곱 해도 되지만 피타고라스의 비인 6대 8대 10을 이용하면 60, 80이면 여기는 당연히 100이 나오겠네요. 100인 거. 그리고 이 위상차는 지금 이 세타를 말하는 건데 이 세타 탄젠트 세타가 60분의 80, 즉 6분의 8이니까 이 위상차인 세타 값은 아크탄젠트로 계산기를 이용해서 찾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세타를 계산을 해보면 53.13도가 리액턴스니까 이거는 전류가 늦는 지상전류가 됩니다. 그래서 위상차는 53.13도가 되겠습니다.